이재명 정부가 약속한 시니어에 관한 정책 8가지를 알아보겠습니다. 새로운 정부가 시작되면 가장 먼저 궁금한 건 어떻게 바뀌는가죠? 특히 연금, 건강, 간병비, 일자리 같은 문제는 우리 어르신들 삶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기 때문에 더욱 중요합니다. 오늘은 이재명 정부가 약속한 시니어 맞춤형 정책 8가지를 사례 중심으로 알기 쉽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아직은 공약이지만 변화의 흐름을 미리 알아두면 준비하는 데 도움이 되겠죠. 그럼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1. 일을 해도 연금은 그대로. 지금까지는 일에서 일정 수준 이상이 소득이 생기면 그에 따라 국민연금이 줄어들 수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 마트에서 시간제로 일하거나 자식 가게를 도와주면서 소득이 생긴 경우에도 연금이 감액됐던 거죠. 이러다 보니 일하려는 의욕이 꺾이는 분들도 많았습니다. 앞으로는 소득이 생기더라도 연금 지급액을 줄이지 않고 그대로 유지하는 방향으로 제도가 개선될 예정입니다. 은퇴 이후에도 적극적으로 사회활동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중요한 변화라 할 수 있습니다. 2. 부부가 함께 받아도 감액 없이. 현재 기초연금 제도에서는 부부가 함께 받을 경우 각자의 연금이 20%가량 줄어들게 됩니다. 예를 들어 혼자 사는 분은 33만 원 넘게 받지만 부부는 각각 26만 원대로 줄어들게 되죠. 같은 연령대 어르신인데도 함께 살기 때문에 손해를 보는 구조로 오랜 시간 문제로 지적돼 왔습니다. 앞으로는 이러한 부부 감액 제도를 없애고 부부가 함께 살아도 동일하게 연금을 받을 수 있도록 개선이 추진됩니다. 같은 연금을 받아야 한다는 형평성 논란을 반영한 조치입니다. 3. 주택연금 이용 문턱 낮춘다. 집 한 채는 있지만 현금 자산이 부족한 분들, 주택연금이 필요해도 공시가격 기준에 걸려 이용을 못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특히 서울이나 수도권에 오래된 아파트를 소유한 분들 중 생활비가 부족한 사례가 적지 않죠. 이럴 경우 집을 팔고 이사해야만 생활이 가능했는데 앞으로는 주택연금 기준을 완화해 보다 많은 어르신이 자신이 살던 집에 그대로 거주하면서 매달 일정 금액을 생활비로 받을 수 있게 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안정된 주거와 소득을 동시에 보장하는 제도인 만큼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4. 국가가 어르신 재산을 지켜준다. 공공신탁제. 자녀나 친척에게 재산을 맡겼다가 문제가 생기는 경우 주변에서도 심심치 않게 보셨을 겁니다. 앞으로는 국가나 공공기관이 어르신의 자산을 공식적으로 위탁받아 법적으로 보호해주는 공공신탁제가 도입될 예정입니다. 이 제도는 일본 등 선진국에서도 이미 시행 중인데요. 예를 들어 한 어르신이 큰아들에게 집을 맡겼다가 나중에 갈등이 생겨 거주까지 위협받는 일이 있었다면 공공신탁을 이용했을 경우 계약서에 따라 어르신의 권리를 국가가 지켜줄 수 있는 장치가 됩니다. 자산을 안전하게 유지하면서 분쟁을 예방하는 기능을 기대할 수 있죠. 5. 임플란트. 이제는 4개까지 보험 적용. 나이가 들수록 치아 건강이 떨어지고 음식을 먹기도 어려워지죠. 특히 틀니보다 임플란트를 선호하지만 비용이 부담돼 치료를 포기하는 분들도 많습니다. 지금은 건강보험으로 2개까지만 지원되지만 앞으로는 임플란트 보험 적용을 4개까지 확대하는 방안이 추진 중입니다. 또 현재 65세 이상인 지원 나이를 60세까지 낮추는 방향도 함께 검토되고 있습니다. 치아는 곧 영양 상태와 직결되는 만큼 더 많은 어르신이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보장이 강화됩니다. 6. 간병비, 이제는 국가가 함께 부담. 병원에 입원해 장기 치료를 받는 경우 간병비만으로도 월 수백만 원이 들기도 합니다. 이로 인해 자녀들이 경제적으로 큰 부담을 떠안고 간병 파산이라는 말까지 생겨났죠. 정부는 앞으로 간병비를 건강보험뿐 아니라 지자체 예산까지 포함해 공공이 함께 분담하는 구조로 바꾸겠다고 밝혔습니다. 요양병원 입원 환자의 가족이 지출을 줄이고 어르신이 시설이 아닌 자택에서도 적절한 돌봄을 받을 수 있는 체계가 구축될 예정입니다. 가족이 모든 것을 책임지던 구조에서 이제는 사회 전체가 함께 부담하는 구조로 전환되는 것입니다. 7. 정년 연장, 은퇴 후 공백 줄인다. 현재 대부분의 직장은 만 60세로 정년을 기준으로 하고 있지만 실제로는 그 이후에도 일할 수 있는 어르신이 많습니다. 하지만 연금을 받기 전까지 소득 공백이 발생하면서 생활이 어려워지는 경우도 생깁니다. 정부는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법적 정년을 점진적으로 65세까지 늘리겠다는 방침을 세웠습니다. 단순히 정년만 연장하는 것이 아니라 고령자 일자리를 확대하고 연금 개시 연령과도 연계하는 종합적인 대책이 함께 마련되어야 하겠죠. 8. 주치의 제도 확대. 어르신 건강은 한 사람이 끝까지 병원을 옮겨 다니다 보면 진료 기록이 누락되거나 약을 중복으로 처방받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런 문제를 막기 위해 한 명의 의사가 어르신 건강을 지속적으로 관리하는 주치의 제도가 본격 확대됩니다. 고혈압, 당뇨처럼 꾸준한 관리가 필요한 만성질환을 늘 다니던 병원, 익숙한 의사에게 받는 구조가 되는 것이죠. 이미 일부 지역에서 시범 운영 중이며 향후 전국적으로 확대될 계획입니다. 어르신 건강관리가 더 꼼꼼하고 체계적으로 바뀌게 되는 거죠. 오늘 소개해드린 8가지 정책은 모두 이재명 정부가 내놓은 시니어 정책 방향입니다. 지금은 공약 단계이지만 예산과 제도 정비를 통해 현실화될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건 우리가 얼마나 관심을 갖고 지켜보느냐에 달려있다는 점입니다. 우리 삶과 밀접한 정책인 만큼 잘 따져보고 필요한 정보는 주변에도 함께 나눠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